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신약의 말씀 마태복음 제11장 16에서 19절 그리고 25에서 30절 두 부분의 말씀입니다. 신약 17쪽경에 있는 마태복음 제11장 16에서 19절까지 그리고 25에서 30절까지 단락의 말씀 오늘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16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고 우리 교대로 함께 말씀 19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먼저 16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우리 25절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16절에서 이 세대, 이 세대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대 또는 세대라는 표현을 오늘만 쓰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이 세대라는 단어가 나오는 여러 본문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두 곳을 우리가 함께 찾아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12장 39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그리고 16장 4절입니다. 시작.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시니라. 아멘. 두 곳 모두에서 예수님은 세대를 설명하실 때에 악하고 음란하다라는 말을 앞에 붙이셨습니다. 마태복음의 다른 곳에서도 세대라는 단어를 예수님은 조금은 안 좋은 의미로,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하셨습니다. 주석서에 따르면 이 세대라는 표현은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사역을 배척했던 예수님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 그 중에서도 종교 지도자들을 예수님께서 지칭하실 때 쓰신 표현입니다. 쉽게 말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주님이시며 그리스도이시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그 당시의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과 같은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킬 때 예수님은 이 세대라는 표현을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한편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세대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어떤 이들인지를 재밌는 비유로 설명을 해주십니다. 비유의 배경은 장날을 맞이하여 부모님 손을 붙잡고 시장에 나온 여러 가정의 어린아이들이 한데 모여서 자기 나름의 상황극을 하며 노는 장면입니다. 우리 먼저 16절, 17절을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세대를 무엇에 비길까? 마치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서 다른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다. 우리가 너희에게 피리를 불어도 너희는 춤을 추지 않았고 우리가 곡을 해도 너희는 울지 않았다. 첫 번째 역할극의 상황은 결혼식과 같은 잔치가 어떤 집에서 열리는 상황입니다. 자, 대부분의 아이들은 피리를 가지고서 흥겨운 가락과 멜로디를 연주합니다. 우리로 치면 풍물패가 나와서 징과 꽹과리를 치고 울리며 여기저기서 얼쑤 하는 흥겨운 추임새를 넣는 장면을 떠올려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다수의 어린아이들이 흥겹고 또 행복한 잔치집의 분위기를 표현하고 있을 때 어떤 아이가 심각한 표정으로 인상을 쓰고 있는 겁니다. 다들 잔치집 손님이라는 설정에 맞춰서 덩실덩실 춤을 추고 웃곤 하는데 그 아이만 팔짱을 낀 채 다른 아이들을 째려볼 뿐입니다. 마치 우리 동네에서 잔치가 열리면 우리는 모두 울어, 이제부터는 우리 동네 방식으로 해 라고 말한 듯한 표정으로 말이지요. 어찌되었든 첫 번째 상황극 놀이가 모두 끝나자 장터에 모인 아이들이 새로운 상황을 연출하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이 시작한 두 번째 상황극은 장례식입니다. 이번에도 우리 한국의 옛날 장례 문화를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외할아버지는 제가 초등학교 1학년 아니면 2학년 때 돌아가셨습니다. 80년대 초반 제가 너무나 어릴 때여서 기억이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요즘처럼 병원 장례식장이 아니라 할아버지가 머무시던 외갓집에서 장례 일정을 모두 마치고는 가족들과 또 상여를 매는 사람들, 또 동네 이웃분들, 조문객들과 함께 선산으로 이동했던 것들이 어렴풋이나마 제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외갓집에서 선산까지 이동하는 동안 이 노래를 아마 주변 사람들은 분명 불렀을 것입니다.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어이야 이야. 이처럼 오늘 성경에 나온 장터에 모인 아이들이 행한 두 번째 상황극은 장례식입니다. 첫 번째 상황극은 결혼식과 같은 경사였기에 참석자들이 피리를 불고 징과 꽹과리를 치며 춤을 추는 흥겨운 분위기를 연출해야 됩니다. 반면 두 번째 상황극은 아이들이 기쁨이 아닌 슬픔을 표현해야지요. 옷은 화려하지 않은 검정색 계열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장례식장에서 큰 소리로 말한다거나 웃는 것을 자제해야 합니다. 큰 슬픔을 당한 유가족에게 쓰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장터에 모인 아이들은 자기들이 여태까지 보았던 장례식의 슬픈 분위기를 떠올리며 또 슬피 울고 곡을 하고 있을 때에 아까 혼자서 팔짱을 끼고 있었던 그 아이가 이번에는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그래도 두 번째는 다른 아이들에게 보조를 바쳤을까요?
아닙니다. 그 아이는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여전히 팔짱을 낀 채로 다른 아이들을 이상하다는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 동네 장례식 때에는 큰 소리로 웃고 떠들어야 해. 그러니 니네들도 그만 울고 당장 우리 동네 방식으로 해. 그러면 나도 너희랑 놀아줄게 라고 말하려는 얼굴 표정으로 말이지요. 성도 여러분, 잔치집 놀이 그리고 장례식장 상황극에서도 남들과는 달리 유독 혼자서만 그 상황에 맞지 않는 태도를 하고 있겠노라고 우기는 이 아이를 여러분이 만났다고 한다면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우리 권사님. 응? 어떤 때에나 너는 참 한결같구나, 신실하구나, 그래 하면서 칭찬해 주실 분은 아마 우리 중에 아무도 없을 겁니다. 네. 얘야, 울어야 할 때는 울고 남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고 즐거워할 때에는 함께 웃고 떠들고 춤을 춰야 하는 거야. 그러니 팔짱 그만 풀고 다른 아이들이 어떤 표정과 태도로 그 역할극에 참여하는지를 잘 살펴보고 너도 한번 따라해봐 라고 그 아이에게 말해주고 싶으실 겁니다. 그 아이를 생각할 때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답답함 그리고 한편으로는 안타까운 마음을 느끼셨지요. 그런데 예수님도 그 아이에 빗대어 말하고자 하셨던 이 세대를 향해서 우리와 똑같은 마음을 갖고 계셨던 겁니다. 왜냐? 비유 속의 그 아이, 즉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키는 이 세대 사람들도 울어야 할 때 울지 않고 웃어야 할 때 웃지 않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대로 표현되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어느 때나 상관없이 늘 심각한 표정으로 예수님과 세례 요한을 째려보았습니다. 그들은 비웃음과 정죄하려는 마음으로 벌써 자신을 똘똘 감싼 채 예수님과 세례 요한을 팔짱을 끼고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만나기 직전까지 곧 도래할 천국을 염두에 두고서 회개하라는 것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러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이 독특한 옷차림에다가 광야에서 살면서 금욕 생활을 하는 것을 보면서 무덤이나 사막에 살기를 선택하는 마귀들처럼 세례 요한도 귀신에 사로잡혔다라고 말하며 공격했습니다.
반대로 광야에서 금욕 생활을 하던 세례 요한과는 달리 예수님은 이스라엘 땅 안에 여러 마을들과 동네를 그의 제자들과 함께 돌아다니셨지요. 그리고 만난 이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러자 당시 지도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마구 먹어대는 사람이고 음식을 밝히는 사람이고 포도주를 마시는 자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라고 공격하였던 것입니다. 세리와 죄인들로 불림받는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의 천국잔치를 미리 이 땅에 맛보고 경험케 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그들은 공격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너무 금욕적이어서 싫고 예수님은 너무 세속적이어서 싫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느 장단에 맞추라는 것입니까? 자기들 입맛에 맞추라는 것이지요. 하나님마저도 그들의 입맛과 그들의 고집 앞에 굴복하고 자기들의 뜻에 맞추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입을 통해 회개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또 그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야말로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주시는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깨우쳐 주셨습니다. 하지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 했습니다. 마음과 귀를 강한 돌처럼 만들어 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향해 너희들이 말한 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아니야. 너희들보다 우리들이야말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야. 나는 너희보다 훨씬 더 많이 배웠고 성경을 너희보다도 훨씬 더 많이 읽었어 라고 종교 지도자들은 말했던 것이지요. 설령 회개하라는 메시지가 하나님이 주신 것이 맞다고 하더라도 정작 나와는 전혀 상관없고 저 사람들에게 나 필요한 것이다라고 자기 멋대로 교통정리를 해버렸던 것입니다. 이처럼 그들은 교만했습니다. 하나님을 제일 잘한다, 하나님에 대해 누구보다도 많이 공부했고 성경을 가르쳐왔다라고 자부하면서도 정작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머리 위에 올라가 있다라고 착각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내 뜻이 곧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생각했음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울어야 할 때 그들은 울지 않았고요. 주시는 뜻에 기뻐해야 할 때에도 그들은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을 설교문을 작성하는 내내 두드리고 있었던 질문 하나가 있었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착각이 혹시 임민성 너 안에 있는 것은 아닌가? 나는 무조건 옳고 남들은 무조건 틀려 하는 저들 종교 지도자들이 가진 교만의 모습이 임민성 너에게도 자리 잡고 있는 것 아니냐 하는 질문 말입니다. 만약 이러한 마음이 내 속을 자리 잡고 있다 한다면 정작 제가 여러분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고 설교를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게 아니라 임민성이라고 하는 목사의 뜻을 성도들에게 말하는 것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오늘 예수님은 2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늘과 땅의 주님이신 아버지, 이 일을 지혜 있고 똑똑한 사람들에게는 감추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드러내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25절에 나오는 지혜 있고 똑똑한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비유 속에 등장하는 아이가 울어야 할 때 울지 않고 웃어야 할 때도 웃지 않고 팔짱을 끼고 남들을 한심하다는 듯이 다른 이들을 쳐다보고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음성을 우습게 간주해버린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쉽게 말해 헛똑똑이들인 것이죠. 이들을 예수님은 패역하고 악한 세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반면 어린아이들이란 단순히 나이가 어린 사람들을 가리키는 표현이 아닙니다. 세례 요한과 또 하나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을 통해 선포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놀라운 구원의 사역과 그리고 곧 다가올 심판의 경고의 메시지를 순수하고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앞에서 나온 자칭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은 하나님보다도 본인을 더 위에 놓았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어린아이들이라고 부르시는 이들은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가슴을 치고 회개하며 울어야 할 때 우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듣고서 기뻐하며 춤을 춰야 할 때 웃으며 춤을 추는 사람이 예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어린 아이들에 해당합니다.
어떤 이는 남들 앞에서 나만큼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은 없다라고 자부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특히 그런 착각을 저와 같은 목회자들이 종종 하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은 아니요, 틀렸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드러내시지 않는다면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요즘 아이들 말로 단 1도 제대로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신학을 오래 공부한 목회자라고 할지라도 말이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드님이신 예수께로 매 순간 나아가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우리의 주변 사람들과 만나고 치이고 아프고 상처 주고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실제 삶 속에서 받아왔던 수고와 무거운 짐들도 하나도 빠짐없이 우리는 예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 하시는 그 멍에를 메고 주님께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자기에게 나오는 이들에게 주시겠다 하는 멍에는 누군가를 속박하고 굴복시킴의 도구가 절대로 아닙니다. 주님과 주님께 나온 이들을 연결시키는 사랑의 끈이요 연결고리이기 때문입니다. 그 멍에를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분이십니다. 그렇게 주님의 멍에를 받은 이들은 자신들의 영혼에 예수께서 참된 쉼을 허락해 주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말 속담 중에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일 우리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께 나아가 그분께서 주시는 멍에를 메고 주님께로부터 날마다 배우는 중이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속사람도 주님의 온유하심과 겸손의 마음을 닮아가야 할 것입니다. 정말 우리는 주님을 닮아 하나님 앞은 물론이요, 우리의 가족, 이웃들 앞에 겸손해지고 있습니까? 정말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께로부터 날마다 배우고 있기에 온유한 마음으로 내 가족, 내 성도, 내 이웃분들을 사랑하며 섬기고 있습니까? 신앙의 연차가 높게 쌓일수록 우리의 속사람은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예수님처럼 온유함과 겸손한 마음이 차곡차곡 쌓여져야 할 것입니다.
물론 불의함 앞에 모른 척 비굴해져서는 안 됩니다. 좋은 게 좋은 거니 괜히 긁어 부스럼 일으키지 마십시오라는 권면을 드리고자 함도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율법, 교리, 교회 전통과 습관에 멍에로서 매어 있음이 아니라 우리에게 참된 쉼을 허락해 주시는 주 예수님과 그분의 멍에로서 연결이 되기를 늘 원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하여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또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변화시켜 가시는 것을 우리들은 소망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겸손하다는 것은 절대로 비굴함이 아닙니다. 내 자존심보다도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성경은 겸손이라고 부릅니다. 만약 우리가 진심으로 주님께 매어 있기를 진심으로 원할 때에 과거 우리가 알았든지 몰랐든지 남에게 상처 주었던 일들을 회개하고 슬피 울며 가슴을 치며 하나님과 당사자에게 용서를 진심으로 구하게 될 것입니다. 말처럼 쉽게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내 자존심과 내 선입관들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겸손히 따르고자 할 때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은 참된 쉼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예수님을 정말로 닮아가는 순간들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천국잔치가 저와 여러분 앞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이웃들의, 우리의 교회에 펼쳐지고 있음을 느끼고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다 같이 읽으며 오늘 말씀 묵상을 모두 마칩니다. 말씀 29절입니다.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주님 말씀처럼 나는 주님의 멍에를 매면서 주님께 날마다 배우고 주님을 닮아가겠습니다 라고 우리 함께 다짐해 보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